안녕하세요. 일 분 트레이너입니다. 하체 운동할 때 무릎이나 허리부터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? 그 이유 둔근이 제대로 깨어나지 않아서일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일 분만 힙브릿지 루틴으로 엉덩이를 깨워볼게요. 운동의 질이 확 달라질 겁니다. 일 단계 기본 힙브릿지 천삼십 초. 매트에 등을 대고 편하게 눕습니다. 무릎은 구십 도 각도로 세우고 발은 어깨너비 정도로 벌려주세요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정점에서 둔근을 단단히 조여주고 허리는 과하게 꺾이지 않게 복부에도 힘을 주세요. 이때 중요한 건 허벅지가 아니라 엉덩이로 밀어 올리는 감각입니다. 이 단계 펄스 힙브릿지 삼천오십 초. 이제 정점에서 작게 위아래로 탄력있게 움직입니다. 둔근에만 집중해서 미세하게 흔들어주세요. 허리는 고정, 엉덩이 근육이 타는 느낌이 들 때까지. 빠른 속도보단 자극을 정확하게 주는 게 핵심입니다. 삼 단계 수축 유지 and 마무리 오천육십 초. 마지막 십 초는 힙브릿지를 정점에서 멈추고 둔근을 강하게 조여주세요. 숨을 내쉬면서 둔근에 집중해보세요. 지금 엉덩이 근육이 단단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스쿼트나 런지를 들어가면 운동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.